그냥 말 많이 해줘, 뒤에서.
세창 뒤 한 명. 체크해야 돼. 종아 왼쪽 봐.
야, 뒤로 좀 나오자.
아, 이렇게 끌어있다. 형제 오른쪽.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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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good, good.
한명 가져, 접근.
들어간다, 들어간다.
에이, 에이.
야, 진수 형 가야 돼. 다 받아주러 가야 돼. 받아주러 가야 돼. 뛰어 들어가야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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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나이스 종아, 나이스 종아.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볼 보자, 볼 보자.
너무 내린다, 진짜 너무 내린다. 오른쪽.
나간다.
멘트 따라가야 돼, 멘트 따라가야 돼. 뛴다, 진수 뛴다. 가야 돼, 가야 돼.
아! 오케이, good.
종아 오른쪽 뒤.
계속 준비.
네. 네. 네.
붙인다, 붙인다, 세창.
던진다.
수업 준비 다시.
말, 말, 말.
에이. 아이, good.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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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진수 있잖아, 진수.
자, 팔 소매 내리세요. 십육 번 팔 소매.
파울하지 마.
성시 오른쪽 봐.
동주한 발, 좋아.
종아 왼쪽 봐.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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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나이스 인수, 나이스 인수.
좋다.
누나들.
셋, 셋, 셋.
네. 인수. 재혁, 재혁.
소리 안 된다.
때려라, 때려라.
마무리. 아. 고, 고, 고.
터치, 터치.
아, 존나 안 된다.
이 번. 이 번 일단 성령. 성령이. 너 들어가서 수비해라.
때려라. 상식아 잘 줘야 돼, 잘 줘야 돼.
종아 따라가 맨디.
야, 업히면 안 돼. 종아야, 업히면 안 돼.
진수야 같이. 진수 같이.
아유 씨.
저 같이 따줘야 돼.
세 만들어, 재혁아, 세 만들어.
형식 셋.
종아 가운데.
아니 아니야.
나가,
나가줘, 나가줘.
아니야, 그쵸, 그쵸. 만들으라고.
야, 애매하게 패스하지 마.
예, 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해봐, 해봐.
재영아, 더블 해.
그냥 준비. 업히면 승엽이. 또 때려 만들어, 종아야 내려. 야, 공봐.
한 명은 줘야지.
업히면 안 돼, 성지야. 오케이.
너무 높아.
야, 재혁아 가운데 들어가.
야, 수비하라, 상현, 상현 수비한다.
더블 패스라니까. 아, 야, 여기 두 명 있잖아, 얘네.
야, 재혁 간다.
재혁아 스톱.
때려라. 오케이, 진수가, 진수가.
야, 올때 더블 와야 돼, 더블 와야 돼. 위에 줘 그냥.
야, 너무 내린다, 너무 내린다. 상현 뒤에 봐. 상현아.
에이. 성령, 성령, 성령 셋.
다시 셋, 셋, 셋.
야, 성수야, 네가 가운데 들어와.
가운데, 성수 가운데.
안 되면 원투 팔아.
주고 서 있지 마, 상현, 서 있지 마.
상영아, 주고 나가지 말고 내려와. 너. 주고 내려와.
라인에 세워, 라인에.
씨가 피고.
아니야.
야야야.
왼쪽 따라가.
근데 빨리
뒤에 대면 대명. 오른쪽.
다음 우리 공 되면은 성형이 나오라고.
형님 빡짝하고.
아니 아니야, 지금 말하지 마. 지금 말하지 마.
재혁아 뒤에.
뒤에 명 재혁 뒤에 왼쪽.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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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
앞서 제가 갔어야 돼. 그렇지.
해결 해결 해결.
때려봐, 때려봐.
오케이 good good.
야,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뒤로 나와.
타임 와 타임 타임. 심판하고 부딪힙니다.
성식아 심플하게 한 번. 오른쪽 잡아달라고. 걸렸다. 성식아 내려와.
성시가 성시가 성시가.
성식아 더 내려. 그냥 내려와. 그냥 내려와. 그냥 내려와. 그렇지.
야 반대.
성식 이거 이거 성식.
아야 너야, 아 침착해. 왜 이렇게 급해, 왜 이렇게 급해, 씨. 올라가. 야, 넌 안 쉴 거야?
논스.
가라. 그렇지.
가자, 가자.
야 진수야 호흡해라. 못 나온다 니는.
재혁아 앞에 얘기해줘. 한 명 누구 들어오는 거 네가 봐. 재혁아.
따라가. 재혁이 중앙.
돈다 돈다 돈다.
걸렸다. 종아 더블. 종아 더블. 종아 그렇지.
간다 논스.
아니야. 가, 가, 가.
야 뒤에 가운데.
종아 내려와. 종아 내려와. 가자.
같이.
야, 야, 재혁아 뒤에.
오케이.
재혁아.
재혁, 자 뒤에 뒤에 봐야 돼, 뒤에 봐야 돼.
재혁아 뒤에 체크해. 넘어간다니까 너, 너 뒤로. 붙이잖아 자꾸. 야 종아야 더블 들어가야 돼.
좋아, 오른쪽 더블. 재혁아 뒤에.
이거 재혁아.
오케이.
와 와 와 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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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쌤,
가자, 가자.
됐다 이거.
제발.
아.
아니야, 아니야.
종아 천천히.
내려.
아 뒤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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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없다 없다. 같이 가요. 제가 파울 안 돼.
아, 천천히. 좋아, 너무 급해, 너무 급해. 하면 하면. 야, 동근, 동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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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근이.
야 세창아 움직여야 돼. 재혁아 따라 뛰고 움직여. 나가 세창아.
하나 팔아.
가라. 땅.
하나.
오케이 good. 종아 왜 그래? 내려와 또 내려와.
내려야 된다.
야 세창아 너까지 내려.
승혜와 준비.
나오지 마 승희야 나오지 마.
야, 앞에, 앞에, 앞에.
나이스.
자, 하나.
반대 반대.
아 재혁.
야, 야, 종아, 기어 들어가지 말고 슬슬.
다시 삼 번. 종아 또 더블 가줘야 돼.
여기, 여기, 더블, 더블 준비, 더블 준비.
야 올라갔어. 우리 뒤에 빈다.
따라가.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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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자, 오른쪽 체크.
세창 오른쪽.
바로 좋아 바로 가자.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키퍼 고추장. 또! 또! 종아 내려와 김종아 내려와.
승엽아 하나만.
나이스. 야 재혁아 정신 차려.
종아 힘들면, 아야 지금, 아 지금 나오면 안 돼.
야 우리 수비야.
지금 나오면 안 돼.
야 십육 십육.
뒤에 하나, 제 뒤에 하나,
뒤에
야 뒤에.
뒤에.
둘.
세창이 오른쪽.
좋아, 왼발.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좋아, 뒤에.
뒤에.
좋아요. 다시 왼쪽, 다시 왼쪽.
밀어내.
발, 둘.
아, 밀어내라니까.
따라.
아, 이동구 나와, 이동구 나와.
아,
나오면.
저를 안 단 걸로 봐서 그랬어요. 둘.
성진이 줘.
사이드 툭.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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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면서 오케이.
나가면서 이긴 자리.
야, 다시 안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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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그렇지. 진짜 버텨봐 그냥 버텨 버텨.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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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벌리지 마, 벌리지 마, 벌리지 마, 벌리지 마, 벌리지 마. 손 잡는 거 봐주세요. 손 잡는 거.
그렇지.
반대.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상혁아, 들어가.
세 건이야?
지우가 몇 개 남았어?
야 근데 있어.
두, 두 개, 몇 개, 몇 개를 해야 돼?
몇, 몇 분 지났는데?
십 분 지났어.
다섯 개, 다섯 개. 네 개 반, 네 개 반, 네 개 반.
아, 일 분에 한 개씩이야?
이거 뛰어줘야 돼. 니네가 저기서 뛰어줘야 성진이 자, 저 자리까지 가는 거야.
빨리 호흡해, 빨리 호흡해. 종아, 창 빨리 호흡해. 야, 동근아, 동근아, 뭘 먹는데?
성진아 골대 붙여봐. 진수 몸에 붙여봐.
자, 오 미터 잡아주세요. 시간 골대로, 골대로.
성신, 아, 상영이 준비하고 있어.
몇 개 남았어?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남았어요.
야야야.
네 개, 네 개.
아, 재영아 더해, 더해.
나, 나오면, 나오면 들어.
야야야 너무 내리지 마. 진수야 우리도 아까 골 넣고 골 먹었거든. 같이 같이 해야 똑같이 해야 돼.
수야 너무 내리지 말자. 수야 너무 내리지 말자.
어 너무
아, 똑같이 해, 똑같이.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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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네 개 남았어, 네 개.
네 개, 네 개.
야, 바짝하자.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상영아, 멘트 계속 체크해야 돼. 오른쪽. 한다.
상영 오른쪽 더.
더블! 진수야 더블 내려가야 돼.
파울하지 마.
진수야.
나이스.
그렇지.
진수야 그래.
나가, 상영 쭉 나가.
해봐, 해봐.
반대 넘겨 반대 넘겨 그냥.
사이드 라인 너.
없잖아.
야, 상영 들어가는 거, 들어가는 거, 올퍼프!
재혁아 나가지 마. 재혁아!
야, 재영아, 퍼프!
야, 이 새끼야!
지민아, 지민아, 야, 지민아.
야, 조재혁!
재혁아.
아, 니가 왜 가냐고. 여기 뒤에가 있는데.
아, 이거를.
까비 괜찮아 괜찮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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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많이 남았다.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뛰고 해야 돼. 뛰고 나가.
팔아 팔아.
바로 뛰어.
에이씨!
에이!
오!
왼발, 왼발로 그냥.
시가 왼발로 가 발라야 돼.
상영 커버 뒤에 준비.
상영아 커버. 상영아 커버.
야, 야, 이 수비할 때 공만 보고 이렇게 가더라.
야, 계속.
그냥 얘, 얘 따라가.
상수야 계속 차. 맞아도 계속 차. Back, back, back.
내려와, 내려와. 그냥 내려, 상영아, 그냥 내려, 그냥 내려.
파포, 파포. 수야.
그냥 내려, 상영아, 그냥 내리라고.
파포 승엽이, 파포 승엽이.
아.
하나, 상엽. 야, 세 명이야.
세 명이야, 세 명이야.
한 명 더 뛰어야 돼. 아,
상영아.
야, 상영아, 백커 떨어지잖아. 그냥 내려야 된다고. 왜 일 대일이 없어도 역습 디테일이 좋잖아, 지금은. 그렇지.
오케이.
괜찮아, 하프라인 잡고서 올라가면.
터치했잖아.
아! 제가 들어간다.
아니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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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즐겨 그냥.
몇 개 남았어?
하나 남았어요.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아, 어, 미안. 아니면 세창이 바뀌. 제가 리턴 땅. 땅.